지구의 소행성이 충돌하면 막을 수 있을까? 어린 시절 한 번쯤 상상해봤던 질문인데요. 그런데 얼마 전 나사에서 상상을 현실로 바꿨습니다. 그건 바로 지구방어실험. 약 일천만 킬로미터 떨어진 축구장 크기의 소행성에 우주선을 충돌시켜 궤도를 바꾸는 데 성공한 건데요. 지구에 소행성이 충돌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영화처럼 소행성을 폭발시키거나 나사처럼 궤도를 바꾸거나 아니면 온 인류가 지구 밖으로 대피해야 하는데요. 하지만 대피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. 고속도로에도 이와 유사한 상황이 있는데요. 그건 바로 고속도로 이 차 사고. 차량 고장이나 사고 등으로 정차한 차량을 추돌하는 사고인데요. 주로 졸음 주시 태만으로 인해 무방비 상태로 사고가 일어납니다. 이때는 오히려 대피하는 게 정답인데요. 사고로 정지해 있는 차량이 지구라면 졸음 주시 태만의 후행 차량은 무방비 상태의 소행성과 같죠. 강제로 뒷차량을 막아서거나 뒷차량의 궤도를 바꾸면 이 차 사고를 막을 수 있겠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운전자가 먼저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는 것입니다. 소행성 충돌은 소행성을 막아야 지구를 지킬 수 있지만 이 차 사고는 운전자가 먼저 피하면 대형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. 고속도로에서 차량이나 사고 발생 시 안전한 곳으로 우선 대피하기 꼭 기억하세요.